구독! 얘들아, 또 뭐 뽑을 거 있냐? 남는 게 돈이다. 남는 게 돈이야. 여기서 뭐 살만한 거 있냐? 근데 이거 사놨다가 팔 수 있나? 플리마켓에? 나중에 올릴 수 있나? 이걸 SP 장사하는 거라고? 10만 SP 모았다고 이걸로 장사해서? 이거 몇 개나 샀는데요? 100개? 이거 해놓을까? 얘들아? 할까? 이거 올려지는 거 맞지? 근데 올려지네. 아, 올려진다. 이거 사자, 얘들아. 500장 가자. 큰손 가겠습니다. 500장 가자! 묵혀둔다. 500장 가자! 큰손 가자! 박인 세일할 때 사놨다가 나중에 오르면은 다 팔아버리는 거야. 아니? 네가 뭔데 나를 평가해? 어? 얘들아, 그럼 두 달 뒤에 알람 좀 맞춰줄 수 있어? 나 까먹고 안 팔 수도 있으니까. 와, 내 캐시 박살나는 소리 들린다. 와, 캐시 줄어드는 거 봐봐. 미쳤다. 5개만 더 사. 와와와와와우. 보유 개수 500개. 시작하자. 얘들아, 뭐가 나와야 이득이라고? 제일 비싼 순서가 뭐야? 캐릭, 보조, 근접, 저격, 돌격. 오케이. 가자! 10개 곱하기 10만 떠도 이득이야. 캐릭 나왔다. 캐릭터 나왔어. 캐릭 나왔어. 하나 나왔어, 하나. 근데 20개 질러서 하나 나온 거야. 왜 이렇게 좋아하냐, 나? 오, 나왔어! 캐릭터 프리티켓 하나 더 나왔어! 근데 이거 곱하기 10개 저거 안 줄 거면 왜 넣어놨는지 모르겠네, 나는. 난 이해가 안 가네. 아니, 곱하기 10 나오지도 않을 거면 왜 넣는 거야, 저거? 이거 소비자들 사이에 기만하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 이거? 제가 오늘 뽑기의 진실을 샅샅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500장을 질렀을 때 곱하기 10개를 몇 개 줄 것이냐? 그럼 돌격이라 저격만 피한다. 피할 수가 없네. 씨발, 상대는 넥슨이었어. 얘들아, 설마 500장을 까는데 곱하기 10이 하나도 안 주겠냐? 한 개도 안 나오면 유튜브각 나오. 얘들아, 너네 진짜 한 개도 안 나올 거야 생각하냐? 500개를 질렀는데 그래도 한 개는 주겠지.
근접무기. 하필이면 돌격우 주네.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주네. 상대는 넥슨이야. 방심하지마. 제일 싼 거 주네. 하필이면. 잠깐만. 150개 만에 뜬 거야. 이거 다 뽑은 다음에 나온 걸로 현 시세 지금 만약에 다 팔면 SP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볼게요. 야, 근데 230장을 뽑았는데 하나 주냈다. 와, 소름 돋는다. 이거 확률이 극악인데 0.1% 아니야, 이 정도면? <gasps> 떴다! 프리티켓 캐릭터 곱하기 10! 이야, 이게 만약에, 와, 잠깐만. 10개면은 하나에 1,500원. 이래 가정했을 때 15,000원. 오케이. 와, 제일 좋은 거 떴다. 와, 게이득. 좋아요. 영찬이 방풀하고 계시나? 와! 보조무기 뭐야, 채널 바꾸니까 너무 잘 나와. 와, 야, 너무 잘 뜨는데 갑자기? 제발 뜨자. 한 번만 더 뜨자. 캐릭터 프리티켓 10장. 한 번 뜰 때마다 15,000 SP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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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방심할 때 나와. 뭐야! 10,000 SP 추가! 15,000 SP 추가! 현재 캐릭터 프리티켓 20개, 돌격무기 10개, 맞나? 오, 게이드. 와우.
와! 보조무기 프리티켓 10개 추가! 뭐야, 갑자기 느낌이 좋은데? 나잖아. 왜 이렇게 잘 나오겠어? 나잖아. 나잖아. 왜 이렇게 잘 나오겠어? 나잖아. 뜨자, 제발. 줄 때 됐잖아! 이 정도면. 야, 나도 궁금하다, 이쯤 되면. 몇 개가 나왔을지. <gasps> 10개다! 아! 씨발, 하필이면 졸격이네. 아! 나잖아. 왜 이렇게 잘 나오겠어? 나잖아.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래도 캐릭터 프리티켓이다. 아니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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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캐릭터 프리티켓이 아니네. 놀경이네. 제발! 라스트! 10개 한번 뜨자! 제발! 어! 우와! 라스트에서! 10개! 나온 걸 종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캐릭터 500장을 질렀을 때 나오는 개수. 저격 103개. 총 573개. 그러면은 곱하기 열이 7개 정도가 뜬 거네. 10개. 10개가 7개 뜸. 500개 중에서. 그러면은 와우, 확률이 거의 5, 6, 7, 70, 70개에 1개 꼴. 70개에 1개 꼴. 한 번씩 10개 뜸. 자, 묵혀두기 전에 현 시세를 했을 때, 자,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25,750원, 53,100원, 21,080원, 44,880원 하면 현재 SP 현 시세로는 현 시세 27만 810 SP가 나오는데, 제가 오늘 지른 캐시가 35만원. 그러면은 27만 SP, 현 SP 시세를 가정했을 때 SP가, 잠깐만, SP가 1000원당 2000원, 1000 SP당 2000원. 그러면은 54만원. 54만원. 자, 현 시세는 54만원 정도 되는데, 자, 이걸 만약에 나중에 묵혀놨다 판다. 그러면 그때도 가격을 한번 볼게요. SP 더하기 51,500원, 106,200원, 37,200원, 81,600원, 49만 700 SP, 49만 700 SP, 98만, 98만, 와우, 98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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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까느라 죽을 뻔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예.